동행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동행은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보면 두 사람이 함께 동행을 해. 맞죠? 동행을 하는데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여로형 소설이다 이렇게 얘기해. 알았죠? 제목 밑에다 써놓으세요. 뭐라고 이런 걸? 여로형 소설이다. 여로형 소설은 많아. 대표적인 게 이효석의 메밀꽃 필 무렵이야. 알았죠? 어? 결국 허생원하고 거기 여러분들 결국 동이라는 인물하고 셋이서 같이 여러분들 결국 밤길을 걸어가면서 이야기가 전개되잖아. 어? 이렇게 이제 이동하면서 이야기가 전개되는 걸 여로형 소설이라고 해요. 알았죠? 근데 이 동행은 이렇게 보시면 돼. 여기 키 큰 사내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억구라는 인물이 하나 있어요. 알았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 인물들을 보면 얘가 형사라는 느낌을 좀 주고요. 알았죠? 얘는 살인자라는 게 등장해요. 직접적으로 나타납니다. 살인자라는 게. 자기가 이 사내한테 얘기합니다. 난 누구 죽였다고 얘기를 해요. 알았죠? 그럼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이 사람을 뭐 해야 돼요? 법으로 얘기하면 잡아가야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근데 이 사람의 살인의 원인은 근본적으로 개인적인 원한이 아니라는 겁니다. 6.25 전쟁 때문에 살인이 이루어졌다는 거지. 어? 이게 결국 나중에 이 사내는 이 억구를 결국은 붙잡아가지 않고 결국은 담배를 주고 죽으러 가는 억구한테 죽지 말라고 얘기하고 헤어지는 게 이 소설의 핵심 내용이에요. 어? 그러니까 상황 이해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건 인물의 직업이라든지 또는 이런 것들이 좀 암시적으로 나타나 있다는 게 이 소설의 특징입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 지문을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앞부분 줄거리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키 큰 사내가 있고 그 다음에 억구가 있어요. 눈 덮인 산길을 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춘천에서 벌어진 살인사건에 대해서 이야기와 서로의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데 키 큰 사내는 중학교 때, 요게 중요해요. 중학교 때 토끼 잡던 이야기에다 밑줄 그어놓으세요. 요게 중요합니다. 중학교 때 토끼 잡던 이야기. 억구는 6.25 전쟁 때 득수를 죽이고 득수의 동생 득칠이에게 아버지가 죽임을 당한 이야기를 해요. 알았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럼 도대체 이 이야기와 이 이야기가 무슨 관계가 있냐 이거야. 어? 이 부분이 중요해. 이 부분을 잘 이해해야 돼. 이 부분을. 어? 이 토끼 잡던 이야기는 여러분 뭐하고 관계가 있냐면 봐봐. 여기 여러분 담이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담. 이 담을 넘어서 토끼를 구했어야 되는데 얘는 어렸을 때 결국 토끼를 구하지 못해요. 알았죠? 이 담이 바로 뭘 뜻하냐면 법 또는 뭐를 뜻한다고 보시면 돼? 제도를 뜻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소재입니다. 이해됐죠? 뭐 어떻게 보면 법과 제도의 틀 안에서 결국은 벗어나지 못하고 소중한 생명을 구하지 못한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럼 이 글에서 중요한 건 요 중학교 때 토끼 잡던 이야기의 가장 핵심은 법이 중요하냐 아니면 이게 중요하냐.
생명이 중요하냐. 그럼 얘가 만약에 법의 테두리를 넘었으면 뭐 할 수도 있는 거야. 사실. 생명을 구할 수도 있었어요. 알았죠? 근데 이 테두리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야. 그래서 결국 얘가 죽은, 토끼가 죽은 아픈 추억이 있는 거야. 그게 이제 이 어구의 이야기하고 연결이 되는 거야. 그럼 법적으로 얘기하면 누구 잡아가야 되니? 어구 잡아가야 돼. 알았죠? 근데 이 사람이 어구를 놔주는 이유가 뭐겠냐 이게야. 과거의 아픈 기억 때문입니다. 알았죠? 근데 이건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 소설을 통해서 뭐보다 더 중요한, 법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지. 그게 바로 뭐라는 거야? 법보다 더 생명이라는 생명. 어? 이 동행을 쓴 원래 전상국의 소설 중에 가장 유명한 건 원래 우상의 눈물입니다. 이건 사실 선생님 보기에는 거의 이게 이 우상의 눈물이라는 게 여기에 보면 이제 최기표라는 아이가 등장하거든. 최기표? 이 재수파의 우두머리. 우두머리. 어? 그러니까 학교에서 모든 아이들이 얘를 무서워해. 얘를 무서워해. 근데 여기 이제 반장이 있어. 형우라는 반장이 있는데, 어? 형우라는 반장이 담임하고 결국 짜가지고 최기표를 길들이기 시작해. 길들이기 시작. 그래서 시험 볼 때 컨닝을 시켜. 알았죠? 최기표는 그걸 안 하려고, 어? 결국 컨닝 페이퍼를 찢어버려. 그리고 나중에 형우를 갖다 때려요. 근데 형우가 결국 기표가 때렸다는 말을 안 해요. 어? 오케이? 그리고 이 형우가 영웅이 되면서 기표는 병신이 돼가는 모습이거든. 이게. 그래서 이게 우상의 눈물이라는 게 뭐냐면, 양병철이가 만약에 어떤 사람을 도와주려고 하는데 진심으로 도와주는 게 아니고 자기를 위해서 도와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게 바로 우상의 눈물이야. 근데 결국 담임하고 형우는 반의 질서 유지를 위해서 결국 얘를, 원래 최기표라는 아이가 정체성이 있어 없어? 나름대로 정체성이 있지. 얘는 재수파 우두머리야. 그럼 학교 애들이 다 무서워해. 알았죠? 어? 이게 이 아이의 정체성이야. 근데 결국은 기표의 정체성이 점점 깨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결국 형우는 학생들 앞에서 기표가 가난한 집 아이고, 얘네 지금 집에 동생이 어떤 처지고 지금 집안의 처지가 어떻다, 불쌍한 아이입니다, 우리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돈을 걷어서 얘를 도와줘요. 어? 그리고 기표는 그리고 이런 일 이후에 점점점 아이들은 기표를 무서워할까 무서워하지 않을까? 무서워하잖아. 그냥 불쌍한 아이야, 불쌍한 아이. 어? 그럼 결국 이제 신문에 이게 나가고 막 사람들이 불우이웃돕기 모두 뭐 편지도 오고 막 난리가 나요. 알았죠? 근데 나중에 영화까지 찍겠대. 이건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을 위한 거지 얘를 위한 게 아니잖아. 어? 그래서 기표는 나중에 학교를 안 오고 집을 가출합니다. 알았죠? 기표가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세상이 너무 무섭다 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위선적인 기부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 두 사람이 위선적이라고 봐야 돼. 그러니까 이 위선적으로 도와주는 것 때문에 얘가 무슨 성을 잃어버린 거야? 정체성을 잃어버린 거예요. 이거 아주, 아주 어려운 소설이에요. 이 주제 파악하기 쉽지 않은 소설입니다. 알았죠? 얘도 그래, 얘도. 그러니까 전상국이 소설 쓰면 주제가 약간 어려워요. 오케이? 이런 소설이 있다는 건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지문 보면 그의 말대로 그들은 이미 험한 구둠치 고개 눈길을 다 넘어서 큰 길로 왔다. 봐봐, 이게 봐. 구둠치 고개를 눈길을 다 넘어 큰 길에 왔다는 건 요게 배경 아니야. 요게 배경. 요게 배경이야. 오케이? 요 배경을 통해서 뭘 나타내겠어 이제? 두 사람의 갈등이 해소될 거라는 거지. 고개를 넘어갔다는 건 알았죠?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요걸 해소, 갈등 해소를 암시해 준다는 거지. 원래 배경이 하는 역할이 이거야, 얘들아. 원래 소설에서 배경이 하는 역할이 뭐니? 얘들아, 참고로 알아도 내가 그랬잖아. 현대소설은 개념이 나오니까. 알았죠? 배경이 하는 역할은 배경 구체적인 추상적인. 배경이 구체적인 추상적인. 구체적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상징적이에요. 배경 상징성이 있어요. 오케이? 어? 야, 오늘도 선생님이 와가지고 아까 낮에 시간이 돼서 풍장이라는 시를 이제 동영상으로 해설하려고 이제 찍었었거든. 근데 우리가 여러분 이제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해한다는 건 쉽지가 않잖아, 사실. 별로 어려운 시도 아닌데 아이들이 이게 자주 접한 주제가 아니면 좀 어려울 수 있지. 어? 이 소설도 사실은 이게 우리가 흔히 접하는 주제는 아닙니다. 어? 이 글에서는 여러분 법보다 생명이 중요하다를 알아두는 게 가장 중요한데 배경의 역할이 많아, 여기. 배경이 하는 역할이 많아. 알았죠? 그리고 이 배경은 상징성도 있지만 뭐도 해요? 암시도 하죠. 암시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배경은 어떤 인물의 행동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무슨 성을 부여한다고? 배경이 무슨 성을 부여한다고? 필연성을 부여한다고 해요. 알았죠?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두 가지가 합쳐지면 뭐가 되는 거예요? 복선이 되는 거예요. 복선이. 이해된 거죠? 어? 필연성을 부여한다는 건 여러분 뭐가 돼야 된다는 소리죠? 원인이 된다는 거야, 배경이. 아니 여러분 우리 밖에 비가 내리면 우리 뭐 들고 나가니? 우산 들고 나가잖아. 알았죠? 이게 어떻게 보면 비라는 게 인물의 행동의 원인이 된다는 거지. 그게 바로 배경이 하는 역할이에요. 또 하나의 배경이 하는 역할이 분위기 조성이죠. 그리고 원래 소설이 배경으로 끝나면 얘들아, 배경으로 끝나면 무슨 적 결말이라고 하니? 여운적 결말이라고 하잖아. 알았죠? 그건 뭐 시나 소설이랑 똑같은 겁니다, 그건. 알았죠? 배경이 이런 역할을 한다는 건 좀 알아두시고, 이 소설에서 첫 번째 등장한 지금 배경. 구등치 고개를 넘어서 큰 길로 왔어요. 큰 길에 이르고서부터 그들은 서로 나란히 서서 걸었습니다. 두 사내의 발이 더벌더벌 발목까지 빠지는 눈길 위에 점을 찍어 나가고 있습니다. 먼저보다 바람기가 쓰러지면서 눈발은 조용한 흩날림으로 변했죠. 옆산 소나무 위에서, 요것도 중요해요. 소나무 위에 밑줄 거. 눈 무더기가 사르르 쏟아져 내렸다. 요거죠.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두 인물이 자기의 내면에 있는 고민을 털어놓는다는 걸 암시해 주는 거야. 이제 소나무에 쌓였던 눈이 확 이제 쏟아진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머릿속의 고민, 이걸 다 상대방한테 풀어버린다를 암시해 주는 거예요. 이해된 거죠? 이게 털어놓는 걸 암시해, 털어. 마치 그래서 자기의 무게를 그렇게 나약한 소나무까지 위해서 더 이상 지탱할 수 없다는 듯이 그때 좀 먼 곳에서 뚝 우직은 소나무 가지가 부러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까지는 거의 다 배경이죠. 그죠? 맞죠? 배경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 그러자 이때 억구가 느닷없이 키 큰 사내의 앞을 막으면서 이렇게 말한 거야. 요게 바로 나봐. 요렇게 말하는 게 요게 요걸 상징하는 거다. 오케이? 이해된 거죠? 요게 바로 요걸 암시해 주는 거야. 알았죠? 억구가 이제 자기 속에 감춰진 비밀을 털어놓는 거야. 알았죠? 그 비밀이 뭐예요? 나 득수동생 놈을 그 득칠이를 어제 죽였어요. 살인자 아닙니까 그럼? 알았죠? 이렇게 온통 눈이 내리는데 그까짓 걸 숨겨 뭘 하겠습니까? 선생, 아주 추악한 사람을 몇씩이나 죽인 무서운 놈과 함께 가는 거야. 알았죠? 자, 나는 어떻게 하겠어? 이렇게 얘기한 거야. 자기 마음속에 있던 비밀을 확 털어버리는 거야. 이해됐죠? 얼마나 괴롭겠어 이게. 됐죠? 그래서 그러면서 한 걸음 키 큰 사내 앞으로 다가섭니다. 그럼 키 큰 사내는 당연히 너희를 어떻게 하겠어? 야야, 양병철이가 걸어가는데 옆 사람이 갑자기 아, 나 어제 사람 죽였어. <laughs> 너 어떻게 할래? 라고 하면 병철이 당연히 그 사람이 뭐 하겠어? 무섭지 않겠어? 어? 어떤 미친놈이 잘했다! 잘했다! <laughs> 미친놈이 어딨어? 당연히 여러분 키 큰 사내는 아, 약간 멈칫하면 경계하는 거야. 이게 디펜스야. 뒤에 뭐라고 했어? 키 큰 사내는 후딱 몇 걸음 물러서면서 오버 주머니에서 오른손에 잽싸게 몸을 넣어요. 이게 뭔지 몰라. 오버 주머니에 오른손을 잽싸게 넣어. 이게 뭘 위해서인지 몰라. 이게 총을 빼기 위해서인지. 알았죠? 어? 어? 뭔지 모르잖아 우리가. 알았죠? 경계를 하는 겁니다. 그의 시선을 억구의 양복 윗주머니에 불룩한 것을 움켜. 이 불룩한 것도 뭔지 일단은 키 큰 사내는 그 불룩한 게 혹시 뭐일 수도 있어. 나 사람 죽였어. 나 어떡할래? 라고 얘기할 때 이게 혹시 자기를 위협할 수 있는 무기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게 결국 서로를 지금 경계하는 거야 이게. 아까도 말했지만 그 술집에 난 놈에게 이죽거렸죠. 그래 자네 분명히 봐봐 요게 밑줄 거. 자네 분명히 우리 아버지 잡았겠다. 요거. 그럼 봐봐. 억구가 결국 살인을 하게 된 건 이 사람이 누구를 죽였기 때문에 그래.
자기 아버지를 죽였기 때문에 그래. 이게 결국 살인의 원인이야. 근데 벌초를 매년 했다. 이거 참 역설적이죠. 어? 아니, 죽은 사람, 야, 살인을 하고 그 사람의 무덤에 벌초를 매년 했다는 건 상당히 역설적인 겁니다, 이거. 그래서 밑에 뭐야? 고마워, 자식아. 어? 헌데 넌 득칠이란다. 그날 밤 죽이고야만 것입니다. 아니, 나도 그걸 모르겠어. 왜 내가 그 득칠을 죽였는지. 얘도 지금 결국 뭐가 있는 거야? 내적 갈등이 있는 거죠. 여직 들어보지 못한 맥빠진, 그러나 풀이 죽은 목소리였습니다. 그러나 키 큰 사내는 이제 묵묵히 억구의 얼굴을 뜯어보고만 있습니다. 이윽고 억구가 키 큰 사내 앞에서 몸을 돌리면서 저쪽 산등성이를 가리켜 보입니다. 알았죠? 그 뭐 보이는 거니? 산등성이 뭐가 있대? 아버지 무덤이 있다는 거야. 예, 봐봐. 바로 저 산에 아버지 가친, 죽은 아버지의 산소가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조부님 산소 옆이라군요. 난 지금 거길 가는 겁니다. 가서 우선 무덤에 눈을 쳐드리고요. 그리고 술 한 잔을 올릴 겁니다. 술을 올리면 가친의 음성을 들을 겁니다. 올해도 눈이 펑 내렸구나. 이 가친의 음성이 이렇다는 거야. 아, 눈은 짐작으로 봐서 내년도 풍년이겠다라고 하실 겁니다. 그리고 푹 한숨을 몰아쉬겠죠. 그 한숨 소리를 들으면서 나는 요에 밑줄 거 가친의 옆에 누워야지요. 이젠 가친을 혼자 버려두지는 않을 겁니다가 밑줄 그어놓고 자살을 암시하는 겁니다. 뭘 암시한다고? 자살을 암시하는 겁니다. 살인을 했잖아, 살인을. 알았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자살 암시하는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그는 산으로 향한 생눈길을 몇 걸음 걷다가 이쪽을 향해서 참 바로 저기 보이는 저 모퉁이 돌아가 거기 바로 와야리입니다. 가서 우선 구장집에 가서 몸을 좀 녹이시고 뜨끈뜨끈한 아랫목에서 푹 좀 녹이고 나서 자 그럼 난 갑니다. 가는 거야, 억구가. 어? 그럼 이제 사내는 뭐 하겠어요? 이제 산을 향해서 생눈길을 걸어가는 그의 언가랑이가 서걱서걱 요란한 소리를 냅니다. 이해되죠? 이제 상황 이해되죠? 봐봐. 여기까지 내용은 지금 일단 배경을 제시해. 그 다음에 배경을 통해서 암시를 해. 암시를 하고 나서 누구의 심리를 써? 억구의 심정을 써, 지금. 맞잖아, 그죠? 억구의 내면을 쓴 거야, 지금. 억구는 지금 뭐 하려고 하는 거야? 살인했다. 어? 그리고 나 아버지한테 간다. 아버지 그 무덤에 가서 나는 자살하란다. 얘기하고 이제 사내하고 헤어지려고 하는 거야. 이때 사내가 갑자기 뭘 떠올리냐 이거야. 그래서 어깨에 잔뜩 구부리고 흡사 한 마리 흰 곰처럼 산을 향하고 있는 억구의 으시전스러운 초라한 뒷모습을 눈을 주고 키 큰 사내는 한참이나 그렇게 묵묵히 섰다가 문득 내려서 억구 쪽으로. 노형 잠깐! 요때 긴장감이 좀 고조되지 않겠어? 소설 읽는 사람 긴장감이 고조되지 않겠어? 그죠? 노형 잠깐! 말소리 속에 강인한 무엇이 깔려 있습니다. 언 바지가랑이 대걱거리면서 걸어가던 억구가 주춤 멈춰서고 이쪽으로 몸을 돌렸습니다. 키 큰 사내에 성큼성큼 다가선 오버 안주머니에 손을 넣어 무엇인가를 움켜쥔 그런 자세였습니다.
계속 이런 말이에요. 오버 안주머니에서 손을 넣어서 무엇인가를 움켜쥔 그런 자세. 결국 이 사람은 어구를 잡아야 되냐 잡지 말아야 되냐가 지금 내적 갈등인 거야. 어? 근데 갑자기 어구가 짐짓 몸을 추스리고 자기에게로 다가오는 키 큰 사내의 거동을 보고만 어구 앞에 멈칫선 키 큰 사내 할 말을 잊은 듯이 멍청하니 고개를 위로 향하고 고개를 약간 젖히고 입을 해 벌린 채 이런 생각하는 표정이 어떤 생각을 하는 표정이 내려앉습니다. 그 생각이 바로 요겁니다. 왜 과거입니다. 어? 지금 이 어구를 보고 나서 키 큰 사내는 지금 과거를 회상합니다. 어? 이 과거가 뭐냐면 그날 밤 생선 담 세모 쳐보세요. 이 중요한 거야. 아까 담이 뭐라 그랬어요, 선생님? 법이나 제도를 뜻하는 말입니다. 알았죠? 담을 빙빙 돌고만 있었죠. 내 키보다도 낮은 담이었어요. 사실 넘어갈 수 있어요. 난 연거푸 담을 돌고만. 그러니까 선생님 봐봐. 동행이란 소설이 만약에 수능시험에 나온다면 이 장면은 꼭 나와야 돼요. 이 장면은 100%예요. 왜 이건 주제하고 연관된 지문이기 때문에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억구의 살인 장면은 이 장면이 아니고 다른 장면이 나올 수도 있어. 왜냐면 이게 원래 억구가 살인을 하게 된 건 6.25 전쟁 때문이야. 그지? 원래 억구가 공산주의자였어. 알았죠? 어? 그래서 결국 특수를 죽이고, 어? 결국 나중에 특칠이가 동생이, 알았죠? 어? 억구의 아버지를 죽인 거야. 그럼 결국 이런 살인들은 왜 벌어진 거니? 결국 전쟁 때문에 벌어진 거야. 전쟁 때문에. 이건 개인의 책임이 아니야. 어? 그러니까 그런 지문들이 나올 수는 있어도 이 지문은 꼭 나와야 돼. 이거 주제 암시하는 거거든. 그래서 내 키보다 낮은 담이야. 나는 거푸 담을 돌고만 있어. 만약에 내가 담을 넘어 들어간다면, 그러나 난 담을 넘어서는 안 돼요. 담이란 남이 들어오지 말라고 해놓은 거야. 들어가지 말라는 걸 왜 들어가면 나쁜 짓이에요. 도둑놈이에요. 난 나쁜 놈이 되는 거 싫었어요. 무서웠던 거예요. 얘 지금 합리화시키는 거야. 자기 합리화. 나는 결국 담만 돌고 생각했어요. 오늘 갑자기 생물선생님이 무서운 개를 얻어다 놓았을지도 모르고, 어쩌면 생물선생님이 설사나서 변소해 올지도 모른다. 이게 자기 스스로가 겁을 먹고 있는 거야, 이미. 이게 자기 합리화야, 다. 그리고 남의 담을 넘는다는 건 분명히 나쁜 짓이야. 무서웠던 거야. 대표적이야. 이게 사내는 어렸을 때 결국 중학교 때 담을 넘는 것 자체를 무서워했어요. 됐죠? 그리고 결국 새끼 토끼를 구할 생각을 거두고 담만 돌다가 돌아가 버렸어요. 이런 과거의 추억이 있어요, 얘는. 그럼 얘는 결국은 생명을 구하지 못한 거야. 뭐를 넘지 못해서. 담을 넘지 못해서. 이런 아픈 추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혼자서 억구를 바라보고 이런 생각을 하다가, 아니 선생, 남을 불러놓고 왜 이렇게 하늘만 쳐다보고 지랄이야? 억구가 말했습니다. 나쁜 놈이 되기 싫었던 거야. 담을 넘는다는 거야. 이게 누구의 독백이겠니 이거? 누구의 생각이겠니 이거? 사내의 생각이죠.
그리고 키 큰 사내는 한 걸음 물러섰습니다. 생각하는 표정을 거두지 못한 채였습니다. 됐죠? 요게 다야. 여기에 주제가 들어있다는 거야. 근데 결국 어떻게 보면 이 글은 법, 제도보다 더 중요한 게 뭔데? 생명이라는 거야. 알았죠? 근데 그런 생명도 결국 전쟁이라는 것 때문에 결국 파괴돼 버린 거야. 네? 이게 결국 이게 전쟁의 아픔을 다룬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소설은 엄청 많잖아. 우리나라는 여러분 6.25 전쟁을 배경으로 한 소설들이 엄청 많거든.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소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제 산속의 소나무 위에서 다시 눈무더기가 사르르 쏟아져요. 이게 눈무더기가 사르르 쏟아진다는 것도 이제 아까는 억구의 얘기였지만 지금 이제 사내의 내적 고민이 사라지는 것이. 이건 그걸 암시하는 거예요. 어? 요건 이제 사내의 내적 고민이 해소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해됐죠? 이제 요걸 암시해 주는 겁니다. 배경이. 그래서 마치 그 연약한 나뭇가지 위에서는 그리 연거푸 쌓아놓고 있는 눈의 무게를 기준으로 이거 아까 반복돼 있잖아. 그죠? 어? 앞에 배경하고 반복돼 있잖아. 억구가 다시 다붙여서 선생님 발이 시립니다. 아니 내가 여기 얼어붙어야 좋겠어? 아니 양반이. 자 그럼 하고 억구가 다시 몸을 돌려 산을 향합니다. 그가 몸을 돌리는 순간 깡통한 양복 윗주머니에서 요게 보인 거야. 요게. 아까 그럼 아까 억구의 호주머니에 불룩한 건 뭐였어? 소주병이었어. 소주병. 저 뭐 아버지한테 뭐 산소에 가서 뭐 술 따라드리고 알았죠? 어? 자기는 거기서 죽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소주병을 보고 나서 결국 사내의 갈등은 해소돼 버려요. 저게 억구의 호주머니에 있던 게 나를 위협하기 위한 사물은 아니었다는 거지. 소주병이었다는 거지. 그럼 결국 순간 망설이던 키 큰 사내의 얼굴에 됐죠? 결의의 빛이 결심했어. 어? 노형 잠깐. 결국 얘를 잡겠다, 잡지 않겠다. 억구를 잡아가지 않겠다는 거야, 결국. 얘는 과거와 같은 잘못은 더 이상 저지르지 않겠다. 어? 나 봐봐. 제도나 법 때문에 생명을 잃어버리게 하고 싶진 않다. 왜? 얘 놔두면 여러분 아버지 산소 가서 죽어, 얘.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야, 이거 소설이다. 양병철이 이렇게 설명하니까 야, 개새끼 실감 나는데 이러고 지랄하지 말고. <laughs> 얘들아, 소설이야, 소설. 어? 밑에 억구가 바지가랑이 대고 걸며 몸을 돌려요. 순간 크킨 사내가 오른쪽 호주머니에서 손을 뺍니다. 그리고 결국 무엇인가 불쑥 억구 앞으로 대면서 어? 답만 돌았지? 나는 무서웠던 거야. 다시 되뇌이는 거야. 알았죠? 그러고 나서 결심한 거야. 이걸 나한테 주시는 겁니까? 네, 드리는 겁니다. 담배 2개 폈어요. 18개 남아있어요. 눈이 이렇게 많이 오는데 올해는 담배가 풍년이겠죠? 그러나 제가 지금 드린 담배는요, 하루에 한 개만 피우세요. 하루에 한 개만 피우라는 거 절대 뭐 하지 말라는 거야. 죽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럼 결국 이제 사내의 갈등도 여기서 해소된 겁니다. 결심을 한 거예요. 키 큰 사내는 그래서 얼굴에 엷은 미소를 띠면 이게 뭐겠어요? 갈등 해소지 뭐야. 이해됐죠? 그럼 결국 법보다 중요한 게 뭐다? 생명이다. 됐죠? 그리고 그는 담배 한 갑을 받아든 채 멍청이 서 있는 억구에게 몸을 돌려서 마치 눈에 홀린 사람처럼 비척비척 큰 길을 향해서 걸어갑니다. 장기침을 몇 번 크크 하더니 걸어가는 그의 등 뒤에 마치 울음같이 억구의 외침이 따랐습니다. 이 울음 같은 외침입니다. 알았죠? 뭐라고 외쳐? 하루에 한 개씩 피우라고요. 꼭 한 개씩. 개새끼야! 이러고 이제 어? 억구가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그러면서 그는 느닷없이 또 웃음을 웃습니다. 됐죠? 어? 그럼 결국 이 웃음은 결국 이 사람이 왜 나한테 담배를 줬는지 그 의도를 이해한 거지 못한 거지? 이해한 거지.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눈 덮인 산속 아직 눈은 조용히 비껴내리고 있는 밤이었습니다. 그래서 배경으로 끝난 거야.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무슨적 결말이다? 여운적 결말. 이렇게. 상황이 이해되죠, 이제? 상황이 이해되죠? 이 소설은 여러분 직설적이진 않아. 오케이? 시점 전지적 작가 시점이 맞아. 왜냐면 여러분들 사내의 심리나 사내의 과거 회상을 직접 작가가 서술한다는 것 자체가, 알았죠? 어? 인물의 심리를 알고 쓰는 거기 때문에 전지적 작가 시점은 맞는데 대체로 장면이 암시적이라는 거야, 이게. 직접적으로 제시하진 않는다는 거지. 알았죠? 그게 이 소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야. 근데 결국 이 소설은 결국 뭐하고 뭐의 갈등이라고 보시면 돼? 법과 생명의 갈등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 알았죠? 근데 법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 생명이 더 중요하다. 알았죠? 그리고 결국 살인의 원인은 뭐 때문이다? 6.25 전쟁 때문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 이해된 거죠? 이 소설 이해되죠, 이제? 아마 오늘 선생님이 설명한 작품들은 복습을 하고 머릿속에다 가지고 있어야 될 거예요. 이게 뭘 윗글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의문이 아닌 거야. 억구가 가려고 하는 목적지는 어딥니까? 어디죠? 아버지의 무덤이죠. 이해됐죠? 억구가 득수의 동생을 살인한 주요 원인은 누구죠? 아버지 죽였으니까. 그죠? 억구는 득칠이를 만나서 무슨 얘기했어요? 아버지 얘기했잖아. 어? 고맙다 자식아. 벌초까지 해줘서. 억구는 아버지의 묘를 매년 벌초한 사람은 누굽니까? 누구죠? 득칠이죠. 그죠? 그다음 억구는 키 큰 사내의 정체를 어떻게, 얘가 정체를 어떻게 알게 돼? 몰라. 얘. 키 큰 사내의 정체에 대해서 서로들 경계하는 것뿐이지. 알았죠? 정체에 대해서 아는 건 아니다. 오케이? 됐죠? 답은 5번이 답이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이렇게 풀면 돼. 장면 이해를 정확히 해야 돼, 소설은. 이번에 기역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거. 어? 기역은 비척비척 큰 길을, 아, 기역이 뭐죠? 기역은 담만 돌다가 돌아오고 말았다 하고, 니은은 비척비척 큰 길을 향해서 걸어나가고 있다. 그럼 결국, 야야야, 봐봐야. 담만 돌다가 온 건 뭐죠? 갈등만 하다 온 거지, 갈등만. 알았죠? 큰 길을 갈 때는 이미 갈등이 뭐 된 거지? 해소돼 버린 거지. 이해된 거죠, 이제? 그게 다예요, 그거. 그럼 불안감을 떨치고 이겨낸다. 아니, 불안감은 떨치다. 틀렸잖아. 니는 두려움으로 인한 저의 두려움.
이게 중요해. 이거 잘 봐. 도덕적 규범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예요. 됐죠? 법적 규범에 속박, 이거 아니에요. 바뀌어야 돼, 이거 바뀌어야 돼. 어? 기억이 속박, 얘가 벗어난 거야. 이건 앞뒤가 바뀌어야 돼. 그러면 아주 정확한 의미야. 3번에 자신 행동에 대한 부끄러움이야. 알았죠? 이해됐죠? 그 다음에 니은 홀가분한 마음. 이게 당연한 거예요. 그죠? 이렇게 답은 3번이 답이 돼야 돼. 이렇게. 이 인물의 심리를 정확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다는 거야. 알았죠? 원래 여러분 뒤에 너희들 원래 봐봐야 EBS 그 교재 뒤에 보면 해설 쪽에 보면 주제가 뭡니까? 그래서 이해와 용서 뭐 이렇게 돼 있어. 어? 그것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잖아. 알았죠? 이해와 용서 이것도 될 수 있지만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법이 중요하냐 생명이 중요하냐. 어? 그리고 살인의 원인은 전쟁이라는 걸 꼭 명심해야 돼. 그게 더 중요한 거야. 밑에 기억은 자기 합리화다. 뒷받침하기 위한 행동이다. 합리화를 뒷받침하기 위한 행동이다. 목적을 이루고 난 기쁨의 목적을 이루고 난 기쁨의 행동이다. 이 4번이라고 운동한 사람들이 지금 많아요. 그럼 봐봐. 기억은 자기 합리화를 뒷받침하기 위한 행동이다. 아야. 어떻게 보면 이 말은 안 되는 거야. 자기 합리화라는 게 뭐죠? 자기 합리화라는 게 뭐야? 아니 그래, 생물 선생님이 혹시 화장실 가는 거 아니야? 개가 있을 수도 있어. 담은 절대 넘으면 된다 그랬는데. 어? 이게 자기 합리화야. 알았죠? 근데 자기 합리화를 뒷받침하기 위한 행동은 아니야. 자기 합리화 이후에 나타난 행동이지. 어? 이걸 뒷받침한다고 말하면 안 돼. 어? 아니 얘가 담을 넘지 않은 행동이 자기 합리화를 뒷받침하는 건 아니야. 자기 합리화를 뒷받침하는 건 여러분 그 안에 혹시나 개가 있을 수도 있고 담은 넘으면 안 된다는 게 생각이 바로 합리화를 뒷받침하는 거지. 얘가 여러분들 이 행동 자체가 이걸 뒷받침한다고 보면 안 돼. 틀린 거야 이거. 알았죠? 목적을 이루고 난 후에 기쁨의 행동이다라고 이 단어도 좀 적절하지 않다는 거지. 목적이란 단어가. 알았죠? 얘가 어떤 뚜렷한 목적이 있었던 건 아니잖아. 알았죠? 단지 내적 갈등이 해소됐다고 보시는 게 맞는 거야. 그래서 대부분 이거하고 혼동을 제일 많이 해요. 4번하고. 알았죠? 5번은 볼 거 없습니다. 그 다음 밑에 동행은 이렇게 돼요. 두 사내가 눈이 내리는 산길을 걸어가는 상황을 그리고 있는데 특히 구둥치 고개를 오르고 내리는 장면은 두 사람 사이에 일하는 긴장의 고조와 해소와 맞물려 있다. 뭐 이해되죠, 이제 이건. 이해되죠? 그 다음에 이 작품의 주된 소재인 눈을 갈등 해소하는 기능을 하고 있으며 그 외 여러 가지 인물들의 심리를 드러내고 주제의식을 드러내는 역할을 하는 게 눈이다. 알았죠? 두 사람 사이에 무엇인가를 감추려는 듯한 대화 행동을 통해서 관계를 추측하게 하는 추리소설적 기법도 쓰고 있죠. 맞죠? 쓰고 있죠.
독자의 관심을 증폭시킵니다. 끝! 그래서 이거 가지고 감상을 해보세요. 구둠치 고개에 눈길을 다 넘어서 큰 길로 가는 건 결국 긴장 해소와 맞물려 있다. 이해되죠 이거? 장면 이해되죠? 그 다음 밑에 있는 게 더 이상 지탱할 수 없다는 듯 큰 무게 싸르르 쏟아진다는 건 마음속의 갈등을 어느 정도 털어낼 것이다. 됐죠? 그 다음에 오버주머니에 오른손에 잽싸게 놓고 오버주머니에 있어. 이런 거는 결국 큰 킨살이 정체에 대해서 독자가 관심을 갖죠. 이게 추리소설적인 느낌을 주는 거야. 맞잖아요, 그죠? 저 사람 뭐야? 이렇게. 형사입니다. 노형 잠깐! 아니 선생, 남을 불러놓고 왜 그렇게 하늘만 쳐다보고 있어? 이때 밑에도 뭐라고 있죠? 아, 노형 잠깐! 으로 이어지는 대화를 통해서 그동안, 봐봐. 그동안 암시적으로 제시되었던 두 사람의 관계가 명확하게 밝혀지는 게 틀렸잖아요. 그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암시적입니다. 알았죠? 이건 밝혀지지 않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는 밝혀지지 않습니다. 됐죠, 이제? 어? 그럼 4번이 답이 되는 게 맞다. 아마 선생님 보기에는 아마 2번 문제를 좀 오답한 학생들이 좀 있지 않을까. 알았죠? 그 밑에 있는 건 뭐 이해될 겁니다. 5번은. 이해되셨죠? 요 정도만 이해하시면 돼요.